배우 박보검 씨가 가수 겸 배우 아이유 씨와 한 작품에서 호흡을 맞춘다. 26일 YTN star 취재 결과, 최근 박보검 씨는 KBS '동백꽃 필 무렵'을 집필한 임상춘 작가의 차기작의 남자 주인공으로 낙점됐다. 여자 주인공은 아이유 씨가 유력한 상황이다. 앞서 지난 2015년 박보검 씨는 아이유 씨가 주연을 맡은 KBS 프로듀사에 특별 출연하기도 했으나, 두 배우가 한 작품에서 정식으로 연기 호흡을 맞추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지난 2020년 8월 해군에 입대해 군악의장대 대 문화홍보병으로 복무한 박보검 씨는 지난 2월 21일 마지막 휴가를 나온 뒤 4월 30일 공식 전역했다. 입대 전 tvN 청춘기록으로 인생 캐릭터를 남겼 다는 평가를 남겼던 바, 그의 선택할 차기작에도 관심이 집중돼 왔다. 쌈, 마이웨이 동백꽃 필 무렵의 임상춘 작가와 미생 시그널 나의 아저씨 등을 연출한 김원석 감독, 여기에 믿고 보는 배우 아이유 씨와 박보검 씨까지 합류하며 전에 없던 드라마가 탄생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별표 YTN star r에서는 연예인 및 연예계 종사자들과 관련된 제보를 받습니다. 2000star@ytn.co.kr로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